이제 약 한 달여 남은 제십일 회 한인의 날 사 차 모임이 이십구 일 수요일 사우스센터 더블트리 게스트 스윗에서 열렸습니다. 오후 열두 시부터 시작된 이날 모임에서 오준걸 이사장은 한인의 날 일 회 모임의 의미를 그대로 살려 앞으로 이십오 개 주에 한인의 날이 제정되면 전국적으로 한인의 날을 선포할 수 있게 돼 후세들에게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. 진행 상황 보고에서는 김순화 대회장과 셰리송이 엘지와 아톰에서 각각 만 불씩을 기부받아 예산에 많은 도움이 됨을 알렸으며 포스터와 카드를 완성해 선보이고 팩 웹사이트에 광고 요청도 했음을 알렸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페더럴웨이 유스 심포니가 리셉션장에서 연주하고 메인 무대에서는 이어도 공연이 예정돼 있으며 다민족 청소년 합창단의 애국가와 미국가 합창과 디아코러스 합창도 준비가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